너 있는 세상.
그지?
금요일
안 저들 와서 해먹게 내버려. 안 하면 저들이 시켜서라도 다 먹어 권사님.
하루 종일 일주일 일하고 나면 우리 마늘 며느리는 아침에 전화 붙들으면 저녁까지 전화를 못 끊는데 올 때까지.
아, 식구 셋인데 뭐 자식이 우렁주렁 있어 뭐 있어. 그 딸 하나 있는 거 그거 가리키는 건데 뭘 그렇게 애를 꼬꼬를 했어.
글쎄 그러면서 그렇더라.
아이고.
내가 마음이 그래. 그래서 안 돼. 그래서 막 해서 먹는 거 보면 난 여기 앉아서 안 먹어. 먹기 싫어 나 안 먹어. 그러고 있어. 그러면 맛있게 먹는 거 그게 좋아. 아직까지도.
그러니까 부모니까 그렇지 자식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한다고.
응. 자식은 이만큼도 그 생각 없어.
그럼
죽고 다 싸줘. 나는 가도 나고 나면 하나도 먹을 거 없어. 다 싸줘. 안 먹으니까 다 줘버려.
그게 잘못된 거라고. 그냥 봐봐요. 혼자 계셔도 얼마나 잘해 잡수고 얼마나 좋은 것만 잡수고 그렇게 자기 몸을 챙겨야 된다니까.
그 현명해. 현명해, 현명해.
그게 현명한 사람이요. 권사님 아무리 자식들한테 그렇게 해줘봐야 나중에 뭐 아파서 뭐 도로를 거둔 못하면 뭐 대본 요양원으로 보내지 뭐 동호 좀 받아낼까봐. 아이고.
박영자가 현명한 게, 지 먹고 싶은 거 다 사먹고, 하고 싶은 거 다 하고, 가발도 몇 개씩 해갖고.
그래 그게 현명하다니까.
그래, 그런데 나는 그렇게 못하겠어. 못하겠어. 권사님 그렇게 하겠어? 하겠어, 그렇게?
아, 난 돈 있으면 내가 하고 싶은 거 해지 뭐.
내 맘대기 하나 생각하겠어?
그럼.
안 돼, 안 돼. 그리고 천성이 못 고쳐. 우리는 천성을 못 고쳐, 안 돼. 권사님도 못해, 그거.
그래도 이제 토요일 날 이렇게 몸이 안 좋겠다고 하느라고 애쓰지 말아요. 땀을 뻘뻘 흘려가면서 그러면서 그러지 말어.
이거 봐라.
그 저들 오면 그래요. 야, 뭐 너들 뭐 먹고 싶은 거 시켜서 먹어라. 먹자 이래요. 하느라고 애쓰지 말고.
사가와. 보달보달 사가와.
사서 주고 해먹으면 되지.
아이고. 죽겠다고 돈 벌어가지고 한 번 사는 거 내가 대충 계산해도 5, 6만 원인데.
권사님은 이래도 저는 집에 가봐.
더 잘 먹고 살아.
다 잘해놓고 해놓고 다 해놓고 살아.
알아. 응.
아이고.
아, 없는 곳이 다 해놓고 살아.
근데 뭘 그렇게 애를 꾸려요.
알아. 근데 그렇더라, 나는.
아이고.
뭐 병신 생각을 해, 왜, 나는.
자식 욕심이 많아서 그래. 권사님 자식 욕심이 많아서.
나는 안 돼, 그게. 내 입에 못 넣어, 나는. 맛있는 거 있으면 뒀다 주지.
아니 몸이나 건강하고 잘 움직일 수나 있고 그렇다면 뭐 괜찮지만 피척피척피척하면 의자를 붙잡고 댕기고 이러면서 뭘 그렇게 하느라고 그러냐고.
안 돼. 그것도 안 돼. 이제서 봐. 집에서 조금 있어 봐, 이제. 안 돼, 그게. 안 되더라고. 금요일 되면 찔뚝거리고 병신같이 사러 가, 내가. 사다가 다 일일고 다듬어 또. 다듬어서 내일 할걸 다 준비해놔.
그게 병이요. 권사님도 그게 병이라고.
그게 병이야. 딴 게 병이 아니야. 부추 좀 가져갈래? 부추.
아니?
아니, 찌질 부추 먹어, 집에서. 응?
아니야, 있어. 부추도 있고 쪽파도 있고.
아, 부추 심었어?
부추도 옥상에 하나 이만큼씩 올라왔어.
아니, 다 해놨는데 안 가져갔어. 그냥 가져갔어.
아니야, 있어. 어쩌냐기는 저기 뭐야, 쫑치나무를, 제주도 취나물을 사다가
응, 푸마늘 사다가 나도 해먹었어.
무치고, 풋마늘 사다가 무치고. 그랬더니 오늘 아침에는 그거를 놓고 우리 밥을 또 비벼서 잡수네.
지쳐가 그렇게 해서 무쳐 먹어봤어. 근데 나는 심을 수가 없으니까.
아유, 저 아버지 저렇게 아프면서 뭐 집에 뭐 할 일은 많은데 손에 일도 안 걸리고, 아유, 이제 좀 나 정신을 차려가지고 좀 이제 뭐 나도 뭘 좀 꿈적거려 봐야지.
아이고, 되게 잘 죽었냐.
그 양반은 또 사실 만큼도 살았잖아요.
응.
90이 넘게 살았으면은 그럼 사실 만큼 살았어요.
나이가 많이 먹었어, 그래도. 93살에 갔잖아. 92살에 갔냐.
그래도 큰 고생 안 하시고 잘 가셨지.
우리 그만큼 살 거야.
그래도 병원에서 얼마 안 계시다 가셨지.
병원 몇 달 있었어. 몇 달 있다 갔어. 근데 죽을라고 깜빡깜빡하면 가야 돼, 그때는 병원에. 그러기 전에는 안 가. 정신 떨어지기 전에는 안 가, 나는.
너 있는 세상.